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 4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은 정말 하이브리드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연비 좋고 조용하고 그리고 출력이 필요할 때는 모터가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일반 모델보다 출력도 높아서 요즘은 디젤차를 제치고 가솔린 다음으로 많이 판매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8월달에 구독자 19,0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차량은 3세대 K5 하이브리드입니다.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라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DL3 K5가 역대급으로 디자인이 잘 뽑혔다는데 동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K5 하이브리드에는 전용 프론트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일반 가솔린보다 밋밋하게 생긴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옆 동네 메기타보다는 확실히 호불호가 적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소나타는 버튼식 기어 시프터가 사용되었지만 K5는 다이얼식 기어 시프터가 사용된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저는 버튼식 기어 시프터가 들어간 차를 5년째 운행하고 있는데 5년 정도 써보니 버튼식은 무조건 안 돼 이런 건 꼭 아니지만 분명한 거는 차를 선택함에 있어 장점이 되는 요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버튼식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앞으로 가려면은 뒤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하고 뒤로 가려면은 앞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계식 기어봉과 같은 레이아웃인데 버튼으로 바뀐 후에는 사람이란 게 무의식적으로 앞으로 갈 때는 앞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뒤로 가고 싶을 때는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입 초기에 팰리세이드 오너가 실수로 전진을 하는데 R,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언덕을 내려가다가 미션에 락이 걸려서 차가 뒤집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헷갈림이 초반에 가장 큰 문제점이었고 5년이 지난 지금도 완벽하게 적응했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K5 하이브리드의 대략적인 시세는 2천만원 초중반입니다. 예시로 21년식 8만 정도 주행한 중상위 트림인 노블레스 등급은 약 1200만원 감가된 2300만원입니다. 하이브리드를 감안한다면 준수한 감가고 소나타 하이브리드도 비슷한 등급에 비슷한 주행거리면은 이 정도 가격대입니다. K5 하이브리드 엔진은 전세대부터 사용하던 누엔진 기반 하이브리드 엔진이고 변속기는 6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스티어링 모터는 CMDPS와 3세대 플랫폼인 N3 플랫폼이 사용되었습니다. 공인연비는 19.1에서 20.1이다 보니 발컨을 조금만 한다면 20은 가볍게 넘기는 연비를 가졌고, 요즘 현대기아 3세대 하이브리드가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3세대 하이브리드에는 미션에 ASC라고 모터가 변속기와 엔진의 회전차를 보정해주는 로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요타나 혼다같이 일찍이 하이브리드 개발에 뛰어든 브랜드는 발전용 모터와 주행용 모터 그리고 변속기를 대체하는 기어박스가 유기적으로 동력을 전달하는 구조라서 이질감이 적지만 후발주자인 현대는 모터 하나를 가지고 발전과 주행 이 두 가지를 하다 보니 이질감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3세대부터 ASC가 적용되어서 주행도 한층 부드러워지고 변속기의 내구성과 변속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하지만 예전 대비 개선되었다는 것이지 주행에 이질감이 없다 이런 수준은 아닙니다. 또한 3세대 샤시가 적용되어 IIHS의 충돌 테스트를 대응하는 차체를 가지고 있으나 최근 IIHS에서 진행한 강화된 충돌 테스트에서 2열 안전도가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DRL이 시간이 지나면은 광량이 점점 약해진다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공간 넓고 연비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K5 하이브리드가 첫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는 10세대 어코드 하이브리드입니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과거 어코드의 최상위 등급인 3.5 모델을 대체하는 등급으로 어코드의 최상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풍 시트와 열선 이런 기본 옵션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 혼다 센싱이라고 주행 보조 옵션은 물론 HUD와 메모리 시트 등 국산차 풀옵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상당히 호화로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하면 일본차고 일본차 중에서도 떠오르는 게 도요타일 텐데 혼다 역시 하이브리드 개발에 일찌감치 뛰어들었기 때문에 도요타와 결은 좀 다르지만 혼다만의 방식으로 완성도 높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요타가 100마력대 초반의 모터가 엔진의 출력을 보조하는 컨셉이라면 혼다는 전기차에 가까운 하이브리드로 184마력의 모터가 저속에서 주행을 담당하는 직렬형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변속기는 제원상으로 CVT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벨트 타입의 무단 변속기는 아니고 모터, 엔진, 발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기어박스를 통해 동력을 전달하는 구조로 사실상 기어비를 통해서 변속을 하는 전통적인 변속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컨셉은 저속에서 모터가, 중고속에서는 엔진이 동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중고 시세는 일반적으로 캠리보다는 신차 가격이 좀 더 비싸고 옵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캠리보다 조금 더 저렴한 편입니다. 18에서 19년식 8만 정도의 매물이라면 2천만원 중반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코드는 직선이 많이 사용된 건담을 닮은 전면부 디자인과 패스트백을 떠올리는 스포티한 옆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즘은 신차라고 다 더 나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코드도 오히려 새로 나온 11세대보다 10세대가 좀 더 나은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코드는 조립 품질 이슈가 좀 있습니다. 캠리는 일본 생산분이 국내에 수입되었고 어코드는 FTA 관세 혜택을 받기 위해 미국 생산분이 한국에 수입되었습니다. 미국은 자동차 조립 품질에 대해서 상당히 관대하기 때문에 단차라던가 가죽이 우는 증상이 많이 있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주차 중 중립기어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중 평행 주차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차답게 대체적으로 부품값이 비싼 편입니다. 기술의 혼다가 만든 하이브리드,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두 번째 차량입니다. 여러분, 중고차도 좋은 게 많지만 신차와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중고차도 좋은 차 고르기 어렵지만 요즘 신차를 사는 건 할인이나 카드 캐시백 등 숨어있는 혜택이 많아 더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신차 살 때 일일이 전화해서 혜택이나 견적 비교하지 말고 카랩에 다운받고 클릭만 몇 번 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해보고 가장 저렴하게 신차를 살 수 있는 카랩을 통해서 이제 스마트하게 신차 구매하세요. 견적을 받아 비교해본 후 마음에 드는 견적을 선택해 상담받을 때 딜러에게 050 안심번호가 전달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영업전화 걱정이 없고 차량 구매 시 필요한 금융서비스, 자동차 보험, 신차 패키지와 타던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내 차 팔기 서비스까지 모든 게 앱 하나로 할 수 있어 복잡한 신차 구매 게으르게 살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기간별 할인 추이를 그래프 형태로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어 최적의 구매 시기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카카오페이와 제이를 통해 신차 구매 시 카드사 캐시백뿐만 아니라 카카오페이 추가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는 카랩. 신차 이제 카랩에서 게으르게 사세요. 세 번째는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입니다. 일반적으로 더 뉴 그랜저보다 시세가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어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K7이 좀 더 낫습니다. 그리고 소나타와 동일하게 더 뉴 그랜저에는 버튼식이 들어가는데 K7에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말뚝 기어가 들어갑니다. 정돈된 실루엣 디자인, 넓은 실내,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풍부한 옵션과 뛰어난 연비까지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 두루두루 무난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감가도 많이 된 편입니다. 19년식에서 20년식 정도면은 2천만원대 후반, 그리고 렌트 이력이 있다면은 2천만원 중반까지도 중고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요즘 장기 렌트 이력이 있는 매물이 많이 나오는데 장기 렌트 매물은 그냥 일반 매물이라고 봐야 될 정도로 굳이 걸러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요즘 장기 렌트 이력이 있더라도 예전만큼 시세 차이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가성비를 따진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일반 렌트와 장기 렌트는 서류만 봐서는 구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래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차량은 장기 렌터카일 확률이 높습니다. 첫 번째는 등급과 옵션입니다. 일반 렌터카는 필수 옵션만 넣는 경향이 있는 반면 장기 렌터카는 자기가 탈 차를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면 장기 렌터카일 확률이 높습니다. 장기 렌터카는 이렇게 옵션이 좀 들어간다고 해도 개인이 느끼기에 월 납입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행거리입니다. 장기 렌터카는 계약할 때 연간 주행거리에 따라서 납입 금액이 다릅니다. 적게 탈수록 월 납입료가 적어지죠. 하지만 일반 렌터카는 사업자들이 많이 운행하면 운행할수록 이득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많이 굴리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장기 렌터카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방법은 확률이 높은 것이고 이 조건에 부합한다고 해서 모든 게 장기 렌터카가 아니고 또 장기 렌터카도 주인에 따라서 개판으로 관리될 수 있어서 중고차는 언제나 꼼꼼하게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K7 프리미어는 더 뉴 그랜저와 동일한 2세대 하이브리드가 들어갑니다. 소나타보다 여유로운 2400cc 세타 기반 하이브리드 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LF 소나타부터 사용하던 N2 플랫폼이 사용됩니다. 소나타는 누 기반 직분사 엔진이지만 K7은 세타 기반 자연흡기다 보니 소음과 진동 그리고 부드러움이 직분사보다 유리하고 이중접합 차음유리와 흡음재도 많이 사용되어 중형차와 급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K7은 비록 최신 버전의 하이브리드는 아닐지라도 엔진 출력도 여유가 있고 오랫동안 양산해서 주행 이질감은 남아있을지언정 품질은 상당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와 일반 모델의 디자인 차이는 없으며 12인치대 스크린과 고급스럽게 보이는 우드 그레인, 전장이 4970mm로 실공간은 G80보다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간 넓은 가성비 하이브리드 K7이 세 번째 차량입니다. 네 번째는 렉서스 1세대 NX300H입니다. 국내 하이브리드인 스포티지와 소렌토 이런 차들은 중고 가격이 2, 3년이 지나도 감가가 10%대 이렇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차라리 신차 사는 게 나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이브리드 SUV 중에 가성비가 그나마 좋은 렉서스 NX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NX300H는 도요타의 라브4 플랫폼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렉서스의 중형급 SUV입니다. 전장이 4.63m로 중형이라고 하기엔 좀 작고 그렇다고 준중형이라고 하기에는 좀 큰 딱 QM6만한 크기의 차량입니다. NX는 2014년에 처음 출시했고 2017년 11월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NX 하이브리드는 캠리, 라브4, 아발론, ES 등 많은 차에 들어간 도요타의 자랑, 즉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가 사용되었습니다. 2500cc 앳킨스 사이클 엔진과 eCVT란 이름의 기어박스로 변속하는 구성입니다. 두 개의 모터가 적용되어 있고 각각 모터는 주행과 발전을 담당하고 있고 엔진과 모터가 유성기어 박스로 묶여 있어 이질감 없고 마일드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SUV는 라브4도 있고 CR-V도 있으나 굳이 프리미엄 브랜드인 NX300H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중고차로는 NX가 조금 더 가성비 있기 때문입니다. 라브4와 비교해서 신차 가격은 많이 차이났음에도 불구하고 중고 시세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NX는 렉서스답게 호불호가 좀 있는 편이지만 날카로운 외관과 실내도 고급 소재를 많이 사용했고 라브4와 차별되는 우수한 NVH, 그러니까 렉서스가 추구하는 조용한 실내와 부드러운 승차감을 갖고 있어 운행해 본다면 이 차가 고급 브랜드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아하는 연비는 아니지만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시내 주행이 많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연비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취향을 많이 타는 외관과 너무 중후한 렉서스 특유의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캠리 하이브리드에 사용되었던 동일한 구성이므로 더 무겁고 큰 NX에서는 출력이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가성비 SUV NX가 마지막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